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사랑하라 내 형제를, 사랑하라 내 형제를, 내 형제를 내 몸같이 다 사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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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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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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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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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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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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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기도드립니다. 누구든지 내가 난 자녀일지라도 부모의 말을 잘 들을 때는 나무랄 것이 없고 더욱더 기특하게 여기며 사랑스럽게 여겨서 무엇이든지 조건 없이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반대로 부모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과 자기 뜻대로 생활하는 자녀를 부모는 좋게 여길 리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독생 성자를 조건 없이 우리에게 희생의 제물로 주신 이 하나님 아버지는 인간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아버지요. 이 인간 세상에서 할 수 없는 아버지로서의 우리를 구원시켜 살게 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일을 베푸셨지만은 우리는 기억에서 점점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내 눈앞에 보이는 선악과를 찾아 땀 흘리며 일하며 발버둥 치면서 살게 됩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말을 했던 기도를 생각해 볼 때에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불쌍히 여기달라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할 삶을 살아야 될 것인데 내 자신이 떳떳하고 당당하게 사는 것을 볼 때에 정말 아버지 입장에서 보실 때는 한심스럽기 그지 없을 것이나 오늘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께서는 그런 삶을 원치 않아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여 우리를 부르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불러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뜻을 알게 해주시고 그 뜻대로 승리하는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 감사가 말 대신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는 감사가 되게 하시고 역사가 생활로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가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는 어떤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일 것 같습니까? 많이 배워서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막힘이 없이 능수능란하게 질문하면은 답변하고 모르는 것 없이 사는 사람이 지혜스럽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지혜와 상식은 달라요.
상식은 분명히 알지만은 지혜는 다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공중에서 인공위성으로 딱 전파를 내려줬을 때 그걸 다운을 받아서 하는 것처럼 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우리가 이 지혜스러운 사람이라 하게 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모르는 것 없이 아주 능수능란한 삶을 사는 사람을 일컬어서 저 사람은 지혜스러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착각입니다. 자, 그럼 어떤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인가? 첫째, 어떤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입니까? 많이 배워서 모르는 것 없이 다 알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라 남의 흠과 티를 보고 잘못을 보고 지적하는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바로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몰라요, 지금. 우리 자신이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참, 저는 예전에 그 훌륭한 장로님을 정말 알고 있었는데 그 자녀들이 생존해 계실 때에 임종 직전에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기셨다고 그래요. 그 자녀들이 그 울면서 그 아버지 장로님이 유언을 남기신 말씀을 듣고 정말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유언이길래 그렇습니까? 했더니 아무 말씀 안 하시더래요. 재산이고 뭐고 뭐 다 말씀 안 하시고 내가 이 땅 위에 살면서 성전에 갈 때는 한 번도 빈손으로 간 적이 없다 하더래요. 그걸 자녀들이 그걸 충격으로 받은 거예요. 아, 참.
이 자신을 바로 모르면 성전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요. 습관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만 삽니다. 성전은요, 그런 곳이 아니에요. 대통령 앞에서는 옷깃을 여미고 청와대 갈 때는 적지 않은 교육을 받아서 들어갑니다. 아무나 안 들여보내요. 그전에 이천성 목사님 청와대 훈장 받으러 갔을 때 보니까 얼마나 교육을 철저히 받는지 몰라요. 자세는 어떻게 하고 악수할 때는 어떻게 하고 시선의 각도, 아이고, 응? 인간 앞에 가는 것도 잠깐 가는 것도. 근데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 알기를 우습게 알잖아요. 자신을 바로 아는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이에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응? 나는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면은 이 생각을 참 깊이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그랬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안 듣는 차이에서 달라지죠. 사람의 말은 잘 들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우습게 얘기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조건 남용을 하는 거예요. 많이만 알고 외우고 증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저도 그때부터 그 장로님 말씀 듣고 저도 한 번 빈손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기가 막히더라고요. 성전에 오면 말씀을 주셔요. 저걸 다. 아, 오늘 또 이상한 것이 아까 우리 박태백 목사님 말씀 중에 이 지혜라고 그러는 것을 얘기를 했거든요. 전 또 한번 깜짝 놀랐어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말씀하고 그 느끼게 해주시는구나 하고서 덜컥덜컥 놀랄 때가 많아요. 네. 전혀 계획 없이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걸 기적으로 봐요. 어떤 뭐 암병 환자가 낫고 뭐 역사 이런 걸 난 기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건. 난 내 마음속에 느껴지는 거 그게 기적이에요. 저는 그걸 비밀로 합니다. 절대 남에게 말 안 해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 비밀이에요, 여러분들. 어? 비밀이 탄로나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막 못 참잖아요, 그냥. 응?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보세요. 제대로 되는 사람 있는가 한번 보세요. 내가 바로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응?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인가? 나를 바로 알았으면 상대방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상대방을 모르고 살아요. 그냥 간접적으로 그냥 이렇게 지내고 삽니다. 상대방이라 하지만 속 있는 말 주고받습니까? 절대 주고받지 않습니다. 참, 그래서 우리가 이 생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고, 그러므로 이 생각을 깊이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결단을 내려야 돼요. 이 말씀도 그러지 않아요? 듣고서 생각을 하고서 결단을 내렸잖아요. 응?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응? 알고 있으면 뭐래요? 결단을 내려야 되죠. 어? 결단을 내지 못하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이렇게 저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모든 것은 현실적으로 볼 때 전부 상대방과 나와의 문제입니다. 상대방을 모르게 되면은 엉뚱한 일이 벌어져요. 늘 허물없이 만났던 상대방이라 할지라도 오늘 다르고 시간 후에 다르고 달라요. 그때그때 상대방을 우리가 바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라고 그래서 공장에서 딱 새 것으로 나왔을 때 그 성능으로 계속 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타다 보면은 문제가 생기고 결함이 생기고 그래요. 어? 그거를 모르게 되면은 사고가 난다 이 말이죠.
가정생활도 부부가 그러잖아요. 너와 나의 관계가. 응? 이게 바로 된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전부 삐걱거리고 있어요. 안 맞아. 어? 상대방을 내 뜻으로 이렇게 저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기 때문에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으니까 잘못이라고 그러고, 어? 서로 마찬가지. 이 상대방 없이는 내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상이 상대방인데, 그래서 사랑도 서로라고 하는 말씀을 했어요. 서로 사랑하라 그랬지 일방적으로 뜨겁게 사랑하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어떤 사람인가? 저는 물어볼 것도 없어요. 하나님을 바로 아는 사람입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어요. 경외하는 게 뭐예요? 그분을 의식하고 사는 거예요, 늘. 어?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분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분에게 내 생명과 모든 걸 다 바치는 거예요. 어? 독자 이삭을 그분에게 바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어? 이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생각을 못하고 결단을 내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행동이라고 말해요. 행동. 알고서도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 실천에 옮겨야 되죠. 알고만 있으면 그건 독이에요. 하나님 말씀도. 어? 행동으로 옮겨야죠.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건 믿음을 떠나서 상식적인 말씀이에요. 어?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말씀 아니에요? 우리 생각이 잘못됐고 결단이 내려지지 않고서 행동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꼭 뭐가 될 것을 전제로 해서 이 말씀을 지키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되든 안 되든. 그래야 그분이 중심을 보시지. 어? 너 이럴 때는 그렇고 저럴 때는 그렇구나. 어? 되든 안 되든 이 말씀, 그분의 말씀대로 가는 거예요. 저는 돼서 하지 않습니다. 안 된다고 안 하지 않아요. 그게 다 발전이에요. 그게 다. 어? 단계적으로 발전하시는 거예요. 첫 번부터 그냥 능통하게 역사하시는 분 아니에요. 과정이 있어요. 시행착오가 있어요. 전부 1단계 어느 정도, 2단계 어느 정도, 3단계 이게 있어요. 이게. 근데 그것을 잘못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응? 상황이 어떻든 저렇든 잘못 생각을 안 하고 내 뜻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분 살아계신 것이 뭐예요? 입으로는 살아계신 것을 믿는데 마음으로는 이미 죽었어요. 내가 죽었는데 무슨 그걸 어떻게 믿어요? 내가 죽어서 부활신앙이 싹 터야 살아계심을 믿는 거죠. 지혜라는 것이 그렇게 간단하고 쉬운 건 아닙니다. 또 이 지혜를 알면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간단하고 쉬워요. 말을 해도 지혜롭게, 일을 해도 지혜롭게, 무엇을 하든지 지혜가 빠지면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너희는 뱀같이 지혜스러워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지혜는 상식을 버려야 지혜를 주십니다. 상식이 덕지덕지 그냥 꽉 껴있으면요, 지혜가 오질 않아요. 그게 없어야 지혜가 옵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인가? 나 자신을 바로 아는 사람, 상대방을 바로 알고 또한 하나님을 바로 아는 사람이 지혜스러운 사람입니다. 미련하다고 하는 말을 듣기보다는 역시 신앙인이기에 지혜스럽다라고 하는 말 듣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일 취할 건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주기도로 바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